야, 술을 안 마셨더니 와, 이렇게 좋네. 이렇게 상쾌하네. 아, 진작에 술 끊을 걸 그랬다. 예, 안녕하세요. 미스터입니다. 제가 15년 동안 매일 마시던 술을 끊은 지 11일째 되는 날입니다. 정말 저 11일 동안 술 한 방울도 안 마셨거든요. 대단하지 않습니까? 15년 동안 거의 매일 마셨었는데 진짜 단 한 방울도 안 마셨어요. 그래서 제가 11일 동안 금주를 하면서 어떤 제 몸의 변화나 느낀 점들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. 11일 동안 술을 안 마시니까 제 몸에 어떤 변화가 있었냐? 정말 제가 솔직하게 말씀드릴게요. 솔직하게 변화가 거의 없습니다. <laughs> 정말 저는 11일 정도 술 안 마시면 뭔가 막 되게 몸이 개운하고 막 몸이 가벼워지고 막 피곤하지도 않고 그럴 줄 알았어요. 그런 걸 기대했는데 정말 변화가 거의 없습니다. 거의 없어요. 굳이 말씀드리면 아침에 이제 달리기 할 때 아주 조금, 아주 조금 상쾌합니다. 야, 술을 안 마셨더니 와, 이렇게 좋네. 이렇게 상쾌하네. 아, 진작에 술 끊을 걸 그랬다. 전혀 이렇지 않습니다. 전혀. 전혀 아니고요. 그냥 술을 마셨을 때보다 조금 상쾌한 것 같다. 요 정도. 진짜 이 정도가 답니다. <laughs> 이 정도가 다고요. 그리고 좋은 점이 있다면 술값을 아낀다는 거? 예. 근데 저는 사실 술 마실 때 술을 그렇게 술 마시는데 큰 돈을 지출하지 않았거든요. 어차피 필리핀에 같이 술 마실 친구도 없고 하니까 퇴근하면 콘도에서 저녁 먹으면서 간단하게 술도 비싼 거 안 마십니다. 그냥 필리핀 술 엠페라도로 싼 거 그렇게 마셨었기 때문에 술을 끊었다 그래서 큰 돈을 절약하지도 않습니다. 그냥 조금 조금 절약하고요. 그리고 좋은 점이 있다면 저희 어머니가 저 술 끊었다고 좋아하시고 또 제 여자친구가 저 술 끊었다고 좋아하는 거? 그 정도? 그게 답니다. 네. <laughs> 그게 다예요, 정말. 모르겠습니다. 제가 어떤 제 몸을 정밀 검사 같은 걸 하면 술을 안 마셔서 몸이 좋아진 게 또 나올 수 있겠지만 정밀 검사 같은 건 제가 안 해봐서 모르겠고 그냥 제 느낌에는 좋아진 거를 아직 못 느끼고 있습니다. 그리고 술 좋아하시는 분들은 공감하시겠지만 술 마시고 자면 이제 누우면 바로 잠들잖아요. 근데 술 안 마시고 잘라 그러면 잠이 잘 안 들잖아요. 저는 술 끊으려고 할 때 그것도 좀 걱정했었거든요. 야, 밤에 잠 잘 안 오면 어떡하지? 좀 걱정했었는데 또 마침 요즘에 제가 또 결혼 준비를 하다 보니까 매일매일 바쁘고 좀 스트레스도 받고 피곤합니다. 그래서 술을 안 마시고 자도 잠을 잘 잡니다. <laughs> 다행히. 그럼 술을 안 마셔서 단점은 뭐가 있냐면 좀 삶이 좀 무료합니다. <laughs> 술을 좀 마셔줘야 좀 기분도 좋아지고 재미도 있고 그런데 술 안 마시니까 저는 그래요. 되게 좀 뭔가 지루하고 뭔가 좀 답답하고 재미도 없고 그렇습니다.
네, 지금까지 11일째 제가 지금 술 안 마시면서 느낀 점들을 말씀드렸는데요. 지금 제 솔직한 느낌은 이렇습니다. 내가 몸이 좋아지는 것 같지도 않은데 굳이 내가 이 좋아하는 술을 안 마셔야 되나? 이런 느낌이에요. 이런 생각입니다. 근데 제가 더 술을 안 마시다 보면 몸이 좋아지는 걸 느낄 수도 있겠죠. 그리고 제 스스로 한 달 동안은 술을 안 마시기로 약속했기 때문에 일단 안 마실 겁니다. 한 달 동안은. 그래서 아직 한 20일 정도 남았는데요. 제가 성공할 수 있도록 좀 응원 부탁드리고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